네, 우리 성도님은요, 이십 년 동안 극심했던 공황장애와 폐소공포증으로부터 완전히 자유케 되셨습니다.
할렐루야.
우리 성도님 이십 년 전부터 이런 넓은 공간, 이런 곳이 완전한 암흑이었고요. 숨쉬기도 어렵고 그 두려움 때문에 살아갈 수가 없으셨대요. 근데 그동안 계속해서 사삼오 훈련도 받으시고 치유의 방에서 기도를 받으시면서 그러한 증상들이 조금씩 사라졌고요. 조금 전에 문성진 목사님께서 공황장애 간증하셨잖아요. 그 간증을 들으면서 어느 순간 이런 모든 증상이 나에게 하나도 없는 것을 발견하신 거예요.
할렐루야.
그래서 자기는 지금 새 생명을 얻었다고, 나는 이제 새로운 생명이라고 하나님을 너무나 찬양하고 계십니다. 놀라우신 주님의 사랑을 찬양합니다.
주님을 찬양합니다.